에어리어88 성형외과 전문의 서의석 원장입니다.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있기 바랍니다. 오랜만에 동영상을 올립니다. 그동안 바쁘기도 했지만 더 좋은 영상과 수술 결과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두 편에 걸쳐서 올리겠습니다. 일단 안면거상을 하는 분의 evaluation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이마, 안면거상, 목 재수술인 경우인데 어떤 부분이 잘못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초음파를 봐오기는 했는데 이번에 1억 5,660만 원의 초정밀 초음파를 도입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릴 것은 이번 동영상에서 본인의 얼굴을 공개해도 된다고 하여 이에 대한 분석을 하고 어떻게 수술을 하였고 어떤 결과를 가지는지를 동영상으로 볼 텐데, 이분에 대한 인신공격, 외모에 대한 평가는 자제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이에 관한 글들은 모두 다 삭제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분이 성형중독도 아니고 본인이 잘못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고치고 싶어 했던 부분들에 대해 병원에서 부적절한 수술을 권한 것이고 거기에 따라갔을 뿐인데 그러한 시술과 수술들에 의해 여기까지 온 겁니다. 이분의 용기에 감사드리고 여러분 역시 이분이 더욱 좋은 결과를 가지기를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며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초정밀 초음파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성형외과에서는 제가 최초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얼굴에 대한 데이터가 없고 이 초음파를 보유하더라도 해부학을 모르면 무용지물인 겁니다. 이 장비로 할 수 있는 것은 무궁무진합니다. 얼굴로 가는 혈류, 피부의 유착 정도, 이물질, 안면의 모든 구조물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피부의 단단한 정도를 측정하는 것이고 색깔과 등고선, 수치로 나타나게 됩니다. 유착이 심한 부분은 빨갛게 나타나고요. 피부에 난 사마귀의 혈관까지 볼 수 있는 초정밀 초음파입니다. 안검하수 수술에서 거근의 근막까지 볼 수 있고 거근의 기능도 동영상으로 볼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전에도 이러한 피부를 볼 수 있는 장비가 있었고 이물 제거를 하는 병원 혹은 일부 피부과에서 사용을 하고 있었고 저도 관심을 갖고 있었지만 지금 나온 장비는 해상도 면에서 그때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이며 초음파 장비의 끝판왕, 하이엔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초음파라고 같은 것으로 보면 안 됩니다. 수술하실 분의 안면거상과 관련이 있는 과거에 받았던 시술 및 수술입니다. 지방이식을 했고 필러도 여러 차례 주입을 했습니다. 중안면부에 약 12cc 정도를 넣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마거상을 했고 엔도타인으로 고정을 했고 녹는 실로 한 번, 안 녹는 실로 한 번 리프팅을 했습니다.
안 녹는 실이 어떤 종류인지를 모르셔서 저는 목이 졸리는 느낌이 있다고 해서 엘라스티쿰인 줄 알았는데 이지리프트였습니다. 정말 심할 정도로 많이 넣었습니다. 그리고 HIFU 장비 및 인모드 등을 1회 정도씩 받았고 안면 거상과 목 거상을 한번 하셨습니다. 그 이외에 리쥬란, 스킨보톡스 이런 것은 피부에 진피에 주입을 하는 것이고 조직학적으로는 큰 문제를 주지 않기 때문에 거상과 큰 상관이 없습니다. 스컬트라는 안에 콜라겐을 형성하는 건데 이건 즉각적인 볼륨의 효과가 없습니다. 여러 번 주사하고 3에서 4개월이 지나면 그게 콜라겐을 형성한다는 건데 즉각적인 효과가 없으니 대개 필러와 섞어 놓죠. 환자 모르게. 요즘은 이걸 피부과에서 아주 희석시켜 가지고 눈 밑에 보톡스나 이런 걸 섞어서 다크서클에 좋다고 많이 시술을 하더라고요. 본인이 어떤 걸 맞는지는 분명하게 알고 맞으셔야 됩니다. 거상을 해도 스컬트라를 맞은 부위를 정확히 알 수가 없는데 대개 섬유조직, 흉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분의 주된 불만들을 보겠습니다. 얼굴의 전반적인 비대칭, 특히 표정 지을 때 우측 화살표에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귀 앞에 흉터, 중안면부 부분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너무 튀어나왔다. 그 다음에 귀 뒤에 흉터가 너무 심하다. 측두근, 눈 둘레근, 두피가 무겁고 불편하다. 이런 거를 호소하세요. 나중에 수술 동영상을 보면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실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 목이 졸린 듯한 느낌이 있다고 하는데 사진을 봐도 뭔가 목을 잡아당기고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중안면부에 지방과 필러를 과하게 넣어서 부자연스럽습니다. 옆에 그림처럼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본인들이 이렇게 해달라고 해서 한 게 아닙니다. 수술을 하는 아주 많은 분들이 안면거상은 외측만 올리고 중안면부는 볼륨을 줘서 올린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필러 같은 것들이 많이 개발되면서 볼륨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와 논문이 나왔는데 그 중에 볼륨을 주면 리프팅이 된다는 얘기들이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이런 개념으로 시술하시는 분들이 비전문의들은 물론 성형외과 전문의조차도 이렇게 하고 있고 이런 것을 학회에 발표를 합니다. 그건 잘못된 겁니다. 얼굴의 미학은 무조건 볼륨이 있다고 무조건 피부를 당긴다고 아름다운 게 아닙니다. 얼굴의 미학에 대해서 고 이승철 교수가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제가 몇 번 발표도 부탁하고 절친이었었는데 고 이승철 교수의 논문이 얼굴의 미학에 관련된 논문에 항상 인용이 되고 디스커버리에도 나왔을 정도인데 참 안타깝죠. 나중에 고 이승철 교수의 강의와 논문에 대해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뺨에 선이 간다고 하는데 이걸 lateral sweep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분은 심하지 않기는 한데 잘 보면 보이고 웃을 때 심하게 보입니다. 이런 경우 굉장히 많죠. Lateral sweep이 생기는 원인에 대한 논문이 있습니다. 논문이 다 맞는 것은 아니고 여기에 나와 있는 것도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 인용을 하겠습니다.
이 논문의 요지는 유지인대 중 anterior masseteric ligament가 잘 박리되지 않으면 생긴다는 게 요지인데, masseteric ligament라는 게 anterior, middle, upper 이렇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고, SMAS 밑에서 끊어야 하는 부분과 피부 밑에서 끊어야 하는 부분이 다릅니다. 제가 유지인대 설명할 때 어느 부분은 끊고 어느 부분은 끊지 말아야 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어찌되었건 제대로 어느 부위가 박리되지 않아 lateral sweep이라는 게 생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중턱의 경우는 교정을 하면 되는데 이분이 화살표에 턱 끝살을 줄이기를 원하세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부위를 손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목거상을 하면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그럴 필요도 없고 잘못하면 더 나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화살표 부분을 줄인다고 지방 흡입을 하거나 연부 조직을 자를 경우 처음에는 줄어 보이나 나중에 흉터로 인하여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저 부분을 줄이는 것은 신중해야 하고 저 부분을 어떤 경우에 줄이는지는 나중에 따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이마의 경우 이분이 수술을 한번 하셨고 엔도타인으로 고정을 하였는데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것, 그리고 이마를 살짝 들어 올렸을 때 본인이 편안해 하세요. 그래서 내시경 눈썹 거상을 하기로 했고 이마가 넓어 보이지 않게 수술을 합니다. 팔자주름하고 그 팔자 부위의 지방 부분을 제거를 해야 하고 좌측이 더 많고 필러도 더 많습니다. 중안면부를 화살표 방향으로 거상을 합니다. 심부볼 지방도 많은데 이는 심부볼 지방 부위에 필러가 들어가서 이럴 가능성이 많고, 입안에서 심부볼 지방을 제거를 하고 안면 거상을 하면서 심부볼을 화살표 방향으로 끌어올려 고정을 합니다. lateral sweep은 피부와 SMAS를 정확하게 박리를 하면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중안면부를 거상을 했을 때 하이라이트가 되는 부분은 빨간색 부분의 역광대와 파란색 부분의 앞광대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건 외국인이나 모델 기준이라고 봐야 하고, 거의 대부분의 한국인의 경우는 빨간색 부분이 올라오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파란색 부분이 하이라이트가 되게 수직으로 올리는 겁니다. 목거상을 한번 했는데 교정된 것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 무슨 실로 목 부분만 당긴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목거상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넓은 박리와 지방을 어떻게 다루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요즘 근육묶기라고 하는 수술이 간단하고 결과가 드라마틱하다라고 광고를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근육은 그림처럼 목 아래까지 다 와야 하는데 대개는 이 노란색 부분의 목 아래만 깨작대고 끝나는 경우가 많죠. 여기 나온 얘기는 제 얘기가 아니고 닥터 펠드만의 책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숙였을 때 저 부분이 처져 보여서 교정을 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수술을 하였을 경우 교정을 합니다.
그래서 성형외과 이름 중에 굽혀서도 타이트한 성형외과 이런 곳이 있는데 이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안면거상을 할 때 유지인대도 중요하고 피부 거상도 중요하고 SMAS도 중요하지만 얼굴에 있는 얕은 지방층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피부를 거상을 하면 오른쪽처럼 지방의 구획이 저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 부분을 수술 마지막에 잘 교정을 하고 나와야 합니다. 이 지방층에 대해서 매우 중요하다고 여러 번 얘기를 했고 2007년에 저것에 대해 발표가 되면서 지방 이식, 안면 거상 등에도 변화가 생겼다고 얘기했었고 따로 공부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좌측이 얕은 지방층이고 우측이 깊은 지방층입니다. 안면 거상을 하면서 다루는 지방층은 좌측의 얕은 지방층입니다. 우측의 깊은 지방층은 안면 거상 시 볼 수 없는 지방층입니다. 깊은 지방층 중 눈 아래 일부는 하안검 절개로 볼 수가 있고 볼 쪽의 일부는 입안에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의 그림처럼 빨간색 부분이 거상을 하는 SMAS 층이고 분홍색 부분이 깊은 지방층, 그보다 더 아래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안면거상에서 다루는 지방은 노란색 부분입니다. 우측 해부학 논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빨간 화살표 부분이 안면거상을 하면서 움직이는 지방층이고 초록색 부분은 수프라고 하여 하안검 수술 시 건드리는 깊은 지방층이고 그보다 더 깊이 뼈막 바로 위에 회색 부분의 지방층이 또 따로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하면 안면거상으로 팔자는 좋아지게 할 수 없다. 중안면부는 눈 밑으로 들어가야 한다. 이러한 얘기들이 이런 해부학에 대한 이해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예전에 닥터 함라가 40년 전에 얘기했던 그걸 아직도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겁니다. 안면거상은 팔자가 좋아지게 하는 방향으로 발전을 했고 동시에 중안면부를 올리는 방법으로 발전을 했고 그게 dual plane 수술인 겁니다. 그걸 수술로 하지 못하면 지방을 넣어서 올리겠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러다가 지금처럼 문제가 생기면 지방 흡입을 하고 또 처지고 실 집어넣고 울세라하고 이게 반복이 되는 거죠. 이 초음파는 눈밑 필러를 보여주는 겁니다. 보다시피 필러 주변에 캡슐이 형성되어 있고 그 내부가 지저분하게 하얀 것들이 보입니다. 필러를 주입하고 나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안쪽으로 섬유 조직들이 생겨나고 구획이 지게 됩니다. 또한 한 층으로만 넣은 게 아니고 여러 층으로 주입을 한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 필러를 녹이는 주사를 놓아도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반대쪽은 더 심하게 보입니다. 만일 저 부분이 필러만 있다면 동일한 색깔로 보이겠죠? 이런 경우는 필러 녹이는 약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스테로이드를 약간 사용을 합니다. 저 부분을 통째로 수술로 없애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절개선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절개선은 보통 6부위로 나뉘어 디자인을 합니다. 지금 이 절개선은 5부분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측두부 쪽 절개입니다. 헤어라인 앞으로 들어가서 구렛나루를 포함시키는 절개선을 했습니다. 이 절개선은 구렛나루를 보존하기 위한 절개선입니다. 대개 파란색 부분까지 구렛나루가 내려가 있고 이 정도면 노란색 부분처럼 머리 안쪽에서 절개를 합니다. 그래야 빨간 선과 이 원처럼 흉터가 남지를 않습니다. 이 절개선은 구렛나루를 보존하겠다는 목적에 부합되지 않는 절개선입니다. tragus의 절개선은 잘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밑에 절개선이 일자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리고 pixie ear, 칼귀가 생겼습니다. 귀 뒤에서 머리카락까지 가는 절개선의 위치가 너무 낮게 되어 있습니다. 흉터가 그대로 보입니다. 그 부위는 파란색처럼 귀에 가려서 안 보이는 부분에서 절개를 넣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뒤쪽 머리 절개선입니다. 지금 같은 절개선은 구렛나루와 마찬가지로 뒤쪽 헤어라인이 너무 없을 경우에 넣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절개를 하는 게 맞습니다. 헤어라인 앞쪽에서의 절개선은 지그재그 incision을 넣습니다. 이는 흉터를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는 성형외과의 기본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논문에 나온 좌측의 절개선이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 우측 디자인처럼 지그재그를 넣지만 모발이 있는 곳을 피하여 불규칙하게 넣어야 모발 손상 없이 흉터를 더 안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즉, 모발 이식에서 항상 강조하듯 규칙적인 불규칙이 아닌 불규칙적인 불규칙으로 절개선을 넣어야 하는 겁니다. 당연히 이렇게 봉합하는 것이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립니다. 마지막으로 목을 보겠습니다. 좌측은 해부 사진, 우측은 환자의 목의 초음파 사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 예전에 수술로 별로 효과를 보지 못했고 피부 아래 지방층도 상당히 많고 활경근 아래 지방층도 상당히 많습니다. 빨간색은 활경근을 나타내는 겁니다. 이번 동영상은 안면거상 시 어떤 점을 고려하는지 그리고 어떤 계획을 갖고 수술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수술은 내시경 눈썹 거상 재수술, dual plane 안면거상 재수술, 목거상 재수술, AccuSculpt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이분의 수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여러 가지 수술에 대해서 다루어 달라고 요청이 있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